괜찮아.
야, 짜, 짜, 짜!
좀 더 감아야 돼. 이거 다금바리가 아니야, 뭐, 참치인가?
와! 어, 잠깐만. 야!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됐어. 띄울게요.
벌써 힘들다. 안 잡혀.
감으셔야 돼요. 아래 박아요.
갖고 싶다고!
존나 크겠다, 씨발.
와, 뭐야, 이거.
가오리인 것 같은데? 다시 감으세요.
와,
감으세요. 내릴게, 감으세요. 하나, 둘, 셋.
와, 씨.
자, 가오리. 다시 내리면서 감을게요. 하나, 둘, 셋.
와, 존나 크다. 존나 크다. 존나 크다.